안녕하세요. 생활한의학연구소 한의사 김영찬입니다. 오늘은 몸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아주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분들 중에 간혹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즘 운동도 아주 열심히 하고 음식도 아주 더 잘 챙겨 먹는데 이상하게 몸이 무겁고 안 좋아요. 오늘 이렇게 저에게 말씀하신 환자분은 평소에 예민한 신경과 위장 문제 때문에 치료를 받고 있었던 분입니다. 몸 상태를 살피다 보니 전부 다 체격이 조금 커진 듯해서 물었어요. 본인이 왜소해 보이는 몸이 컴플렉스였는데 얼마 전부터 체육관에 등록해서 트레이닝도 받고 식단도 조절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단백질 보충제 좀 복용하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근육 붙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최근에 먹기 시작했는데 아직 효과는 잘 모르겠다고 하세요. 사람마다 뭔가 몸의 패턴이 다른데 이 환자같이 운동을 해도 남들보다 근육이 잘 붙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겉으로 보이는 이런 크고 강한 근육보다는 부드럽고 탄력 있는 몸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되는데 남들처럼 하려다가 탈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분도 빠른 결과를 얻기 위해서 운동에 욕심을 내고 편중되게 영양을 섭취하다 보니 몸 안에 피로물질과 독소가 누적되고 이로 인해 순환과 활력이 떨어졌습니다. 과도한 운동으로 부상을 당하는 경우도 흔하죠. 그래서 일단 이분께는 보충제 섭취는 중단하고 운동과 휴식을 적절히 하면서 천천히 꾸준히 마-, 몸을 만들어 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기 좋은 몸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때문에 건강을 잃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죠. 근력 운동을 하다가 다쳐서 오거나 다이어트를 묻는 환자들이 늘어나면 아, 이제 사람들의 마음에 여름이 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노출이 많아지는 계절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몸매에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바라는 몸의 기준이 너무 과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지금도 근육이 충분히 있고 충분히 말랐는데도 운동선수나 연예인의 몸매를 갖기 바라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운동선수나 연예인의 몸매를 가지려면 그들처럼 살아야 한다는 것을 잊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몸은 오랜 시간의 연습과 훈련, 그리고 그것을 지원해주는 인력과 컴퓨터 프로그램의 도움까지 받은 상품화된 몸이죠. 일상생활을 하면서 그것을 목표로 하니 단기간에 그 기준에 가까워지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몸에 무리가 되거나 과한 방법들을 쓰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몸을 상하게 됩니다. 설사 목표한 바를 손에 넣었다 해도 그것은 잠깐 유지될 뿐 오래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만든 것이 아니고 억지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이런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책 구절을 함께 살펴보시죠. 나는 갈수록 획일화되는 시각 문화에 대해 도덕적 차원에서 화가 나고 심란해진다. 사람들의 신체 불안정성에서 이익을 얻는 기업들이 그런 문화를 조장하고 그로 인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아름다움에 관해 두려움을 느낀다. 말 그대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매일 자신의 몸이 어떻게 보일까를 걱정하고 수치심을 느끼는 것이다. 이것이 개인적인 분투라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소한 문제로 여기고 심지어 허영의 발로라고까지 생각하지만 이것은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니다. 이 문제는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 얄궂게도 몸 전체나 일부에 대한 고통이 오늘날 너무나 보편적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신체 문제들의 중대성을 쉽게 간과하지만 이것이야말로 공중보건의 숨겨진 응급 상황이다. 건강을 위해서 몸매를 가꾼다고 하고 건강미인이라는 말도 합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장수하는 사람들이 보여지는 몸을 가꾸기 위해 그렇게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다고 말하는 것을 저는 듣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인용한 책에서 비판하고 있는 현상은 다분히 심리적인 요인 때문일 것입니다. 다음의 사진을 한번 보시죠. 이 사진은 아식스에서 인공지능에게 학습을 시켜 얻어낸 이미지인데요. 좌측의 이미지는 근육과 몸을 중심으로 운동을 학습시켰을 때, 우측의 이미지는 정신과 건강과 같은 요소들을 함께 고려한 운동을 학습시켰을 때의 이미지라고 합니다. 실제 우리 주변에서 건강하게 운동을 즐기는 사람의 모습은 우측의 이미지에 가깝죠. 그리고 앞서 말한 환자가 그리는 이미지는 좌측에 가깝고요. 인공지능은 우리가 무엇을 목표로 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예쁘다고 생각하는 몸의 이미지는 태어나면서부터 노출된 환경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이미지가 거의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강요된다는 점입니다. 서로 다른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수치와 극히 일부의 사람들만이 실현 가능한 몸이 보편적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잘못된 것이라는 생각에 알게 모르게 세뇌되어 있습니다. 심하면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한 몸을 치료가 필요한 질병으로 여기기도 하죠.
이러한 현상은 젊은 층뿐만 아니라 점차 어린아이와 나이 든 사람들에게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현실적으로 달성하기 너무나 힘든 그런 기준의 몸을 목표로 삼고 이것을 쫓고 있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생기는 몸과 마음의 문제들은 앞선 책의 저자가 말한 것처럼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내 생각에 따라 내가 건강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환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나다움을 포기하고 희생이 따르더라도 자신이 동경하는 것을 얻고 그것을 통해 만족할 수도 있을 겁니다. 강요할 수도 없고 무엇이 정답이라고 말할 수도 없죠. 하지만 병을 치료하는 입장에서 보면 자연스러움이 가장 좋습니다. 들판에서 자신의 본성대로 크는 나무와 화분에서 분재로 키워진 나무, 둘 중 어느 쪽이 건강할까요? 자연스러움과 나다움을 찾는 것이 가장 아름답고 건강한 선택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